1922년 2월 25일 새벽 담배의 푸른 수염으로 알려진 남자가 파리 근처 베르사유의 생피에르 감옥 앞에서 단두대에 공개 처형되었다. 그의 참수형은 역사상 처음으로 프랑스에서 가장 악명 높은 연쇄 살인범으로 삶이 끝났던 것이다. 그런데 왜 그는 담배의 푸른 수염이라고 불렸을까? 그 해답을 얻으려면 시간을 거슬러 17세기 후반 프랑스의 샤를 페로라는 작가에게로 돌아가야 한다. 즉 샤를 페로라는 작가 쓴 푸른 수염이라는 동화가 실제 살인 사건으로 연결이 되었다는 것이다. 샤를 페로 작가는 1628년 태어나 1703년생을 마감한 17세기 프랑스를 대표하는 동화 작가이자 비평가로서 새로운 문학 장르의 작가이다. 페로가 쓴 유명한 이야기들은 오늘날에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동화책으로 알려졌다. 그리고 샤를 페로의 동화는 오페라, 발레, 희곡, 뮤지컬, 영화로도 만들어졌다. 오늘 말하는 샤를 페로의 푸른 수염이라는 동화는 잔혹한 면이 있어서 그다지 동화 같은 이야기가 아니지만 샤를 페로가 자녀 교육을 위해 집필했다고 하니 아이러니하지만 일단 동화라고 한다. 원래는 어린이를 대상으로 한 게 아닌 민담 수집이었기도 하다. 아라비안 나이트의 술탄처럼 의처증을 소재로 삼고 있는데 과거 전근대의 동화나 구전설화에는 의외로 이런 줄거리나 잔혹성을 드러내는 스토리도 적지 않았다고 전한다. 이후 프랑스의 작곡가 자크 오펜바흐는 이 동화를 오페라로 제작하였는데 결말부와 내용의 주요 부분을 원판과 상당히 다르게 각색하였으며 중간중간 개그적인 진행을 보여준다. 게다가 오펜바흐의 각색판이 오히려 동화에 어울리는 줄거리라고 말들을 한다. 자, 그러면 프랑스의 연쇄 살인마가 샤를 페로의 푸른 수염 동화와 어떤 연관이 있는지 동화 속의 내용을 소개합니다. 옛날에 푸른 수염이라는 별명을 가진 블루비어드라는 남성이 살고 있었다. 그는 여러 차례 결혼을 했으나 그때마다 아내들이 실종된 수상한 귀족이다. 어느 날 그는 딸이 많이 있는 어느 가정에 청혼을 하고 결국 그 집의 막내딸과 결혼식을 올리게 된다. 결혼식을 올린 후 막내딸은 푸른 수염의 큰 성에서 살게 되었다. 푸른 수염은 이 성의 모든 문들을 열 수 있는 열쇠를 주며 모든 방을 다 열어도 좋지만 지하실 구석의 작은 방만은 절대 열지 마시오라고 했다. 막내딸은 그 말을 충실히 지켰으나 얼마 후 푸른 수염이 볼 일이 있어서 지방으로 떠나고 성에 찾아온 그녀의 언니가 꼬드기자 결국 작은 문을 열고 마는데 그 방 안에는 지금까지 푸른 수염과 결혼한 아내들의 시체가 있었다. 그녀는 두려움에 떨면서 방문을 다시 잠갔지만 방에 들어갈 때 열쇠를 떨어뜨려서 죽은 아내들의 시체에서 흘러나온 피가 열쇠에 묻어 지워지지 않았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실종된 아내들은 전부 남편의 명령을 어기고 문을 열었다가 들켜서 살해된 것이다.
성에 돌아온 푸른 수염은 아내에게 줬던 열쇠에 묻은 피를 보고 그녀가 자신과의 약속을 깼다는 것에 분노하여 그녀를 살해하려 하는데 바로 죽이지 않고 아내에게 기도할 시간을 주었는데 그 사이 마침 방문하기로 했던 그녀의 오빠들이 달려와서 푸른 수염을 죽이고 여동생을 구출한다. 그리고 막내딸은 푸른 수염의 어마어마한 재산을 상속받게 되었다는 동화 속 이야기이다. 자, 이제 1919년으로 약 222년 후로 거슬러 올라가 실제 연쇄살인 사건으로 돌아가 보자. 20세기 초반에 프랑스를 떠들썩하게 했던 연쇄살인마 랑드리는 동화 속 인물과 살던 지역과 범죄 수법, 외모가 비슷하여 강배의 푸른 수염이라는 별명으로 불렸다. 살인마 랑드리는 1869년 파리에서 태어났다. 아버지는 철공소 노동자, 어머니는 재단사라는 평범한 노동 계급 출신이었다. 가톨릭계 미션 스쿨에 다녔지만 학업 욕구는 그다지 높지 않았다고 한다. 졸업 후 기술 교육 과정에 참가해 건축 설계 등을 배우고 건축회사에 취직해 근무하다가 1887년 프랑스군에 입대해 부사관으로 복무했고 1891년에 명예 제대했다. 제대 후에는 이렇다 할 고정 직업 없이 가구 판매업과 부동산 중개업 등을 하면서 사촌과 동거하며 딸 하나를 뒀고 이후 정식 결혼해 아이 셋을 더 뒀다. 부양 가족이 늘었지만 벌어들이는 수입은 여전히 시원치 않았기 때문에 랑드리는 주로 과부들을 상대로 사기를 쳐서 돈을 뜯어내는 식으로 밥벌이를 했다. 하지만 이것도 곧 덜미를 잡혔고 랑드리는 수시로 경찰서를 들락거리다가 1900년에 법원에서 징역 2년을 선고받고 복역했다. 이 때문에 아내와도 별거했고 출소 후에는 중고 가구 매매상으로 일하며 근근히 살았다. 출소한 뒤 이전에 저지른 어설픈 사기 행각 대신 랑드리는 본격적으로 돈을 뜯어낼 계획을 세웠다. 1914년 제1차 세계대전이 발발하면서 많은 남성들이 군에 입대해 전선에 투입되고 전투에서 수많은 사상자를 내기 시작하자 그가 과거의 사기 대상으로 삼은 과부들의 숫자가 눈에 띄게 늘어났다. 이들 중에는 재혼을 원하는 이들도 많아서 신문 광고란에 인적 사항을 적고 배우자를 구하는 것에 착안해 과부들을 유인하는 계획을 세웠다. 랑드리는 여러 가지 가명을 사용해 광고란에 자신은 많은 수입과 좋은 환경을 갖고 있지만 아내를 최근에 잃고 두 아이들과 살고 있는 40대의 호라비로 소개하고 재혼을 강하게 바라고 있다고 하며 주로 전쟁 전사자들의 과부를 상대로 사기 행각을 벌이기 시작했다.
하지만 이번에는 주로 경제 사정이 좋은 과부들만 골라서 위장 결혼한 뒤 그들을 몰래 독살해 시신을 태워 없애고 과부들 몫의 유산을 남편 신분으로 상속받는 형태로 가로채는 잔혹하고 비열한 방법이었다. 1915년 1월부터 파리 경찰서에는 과부들이 주기적으로 행방불명 혹은 사망신고가 접수되는 것을 수상하게 여겼는데, 다만 당시 전쟁 상황이었고 열악한 식량과 연료 배급으로 인해 사망하는 사람들도 많아서 수사 단계까지 가지는 않았다. 설령 수사까지 갔다고 해도 누구나 가명으로 낼 수 있던 당시 신문 광고의 특성상 가해자가 누구인지 특정하기도 힘들었기 때문에 큰 성과는 없었다. 그러나 1916년 8월 실종된 셀레스틴 비송의 여동생이 사라진 언니의 행방을 수소문하던 도중 이전에 한번 만난 적 있던 언니의 새 남편 랑드리가 뭔가 수상해 보였음을 기억하고 경찰서에 수사를 요청해 랑드리는 1921년 4월에 일단 횡령 혐의로 체포되어 구속되었다. 비송의 여동생은 랑드리가 단순 사기범이 아니라 살인범일 거라며 살인에 대해서도 수사해달라고 탄원했지만 랑드리가 묵비권을 행사했고 랑드리의 자택 압수 수사 과정에서도 실종자들의 시신이 발견되지 않아 살인 혐의에 대한 수사는 답보 상태였다. 하지만 비슷한 방식으로 실종 처리된 다른 과부들의 친족들이나 지인들이 계속 제보하고 신고하면서 몇 가지 유력한 단서가 나오기 시작했다. 우선 경찰이 랑드리의 자택을 압수수색하다가 신문에 내기 위해 쓴 랑디르의 가명 목록이 기록된 종이 조각을 발견했는데 한 번 사용한 가명의 중복 사용을 피하기 위해 사용 순서와 대상을 적어 놓았기 때문에 랑드리가 살해한 피해자들의 인적 사항을 파악할 수 있었다. 또 랑드리가 입을 열지 않자 경찰은 랑드리의 주변인이나 거래한 적 있는 상인들을 상대로 탐문 수사를 벌여 랑드리가 소유하고 있던 파리 북부 클리시의 창고를 발견해 압수수색했고 여기서 피해자들의 의류와 가구나 액세서리를 비롯한 소지품을 찾아냈다. 랑드리에게 살해당한 희생자들의 대부분은 과부들이었지만 재혼하며 데려온 아들과 미혼 여성도 한 명씩 포함되어 있다. 피살자들 중 라보르드린의 경우 랑드리가 유해를 태워 없애지 않고 우아즈 강에 유기했고 1년 뒤에 발견되었지만 부패 상태가 심해 당시로서는 신원 파악을 할 수 없어서 신원 불명자로 매장되었다가 랑드리가 처형된 이후 발굴되어 신원 확인을 거쳐 유족들에게 인계되었다. 1921년 11월 랑드리는 검찰의 살인죄 11건과 횡령 등의 혐의로 기소되어 재판에 회부되었다. 초반에는 일부 물증만 있고 가장 중요한 희생자들의 유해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랑드리 측은 횡령 혐의는 일부 인정했지만 살인에 대해서는 강하게 부인했다.
클리시에 있는 창고에서 발견된 희생자들의 옷가지나 가구에 대해서도 중고 가구업자나 출처 불명의 작물을 습득해 보관하고 있었을 뿐이라고 강변하며 완강히 저항했지만 재판부는 모든 혐의에 대해 유죄를 인정하고 사형 판결을 내렸다. 재판이 진행되는 동안 랑드리의 집은 순식간에 관광 명소가 되었으며 이 건물은 현재까지도 여전히 개인 거주지로 남아있다. 재판 후반에 랑드리는 자신의 변호인에게 자택의 부엌을 정교하게 그린 그림을 건넸는데 시체 유기에 대해 직접 묘사하지는 않았지만 그림에 소각하기 위한 목적으로 소각기를 설치했다는 내용의 문장을 기입했다. 재판부는 이것이 랑드리가 자신의 범행을 간접적으로 자백한 것으로 여겼고 이 그림은 1967년 12월에 대중들에게 공개되었다. 랑드리의 처형은 1922년 2월 25일에 베르사유에서 단두대로 집행되었다. 랑드리의 머리는 이후 방부 처리되어 보존되다가 미국 할리우드의 죽음의 박물관에서 사들여 전시하고 있다. 그의 시신은 말과 마차로 시메티에르 드 고나르스로 옮겨져 처음에는 표식이 있는 무덤에 묻혔다. 그러나 나중에 그의 유해는 안장되지 않고 같은 묘지에 표식이 없는 무덤에 다시 묻혔다. 그 후 이 연쇄살인 사건을 찰리 채플린의 살인광시대라는 제목으로 영화가 만들어졌고 채플린이 연기한 연쇄살인범 주인공의 이름은 앙리 베르두라는 가상인물로 바뀌었다. 또한 1963년에는 다시 클로드 샤브롤에 의해 푸른 수염 랑드리라는 제목으로 영화화되었다. 이렇게 샤를 페로 작가의 동화책처럼 잔인하게 11명을 죽인 살인마 랑드리는 담배의 푸른 수염이라는 별명이 붙은 악마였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